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장마철 고추에게 가장 무서운 역병과 탄저병 예방과 치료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오월과 유월 그토록 비가 오지 않아서 농작물들이 타들어가고 농부들의 마음까지 타들어가게 했는데 장마가 시작되면서 가뭄 해갈은 시원하게 풀렸습니다. 그러나 농부들은 비가 오지 않을 때는 비가 오지 않아서 걱정이고 비가 오면은 또 비가 와서 걱정거리가 있습니다. 바로 장마 때 고추에게 찾아오는 불청객 탄저병과 역병입니다. 탄저병과 역병은 고추에게 가장 큰 피해를 주는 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 병은 열매가 맺히기 시작하는 유월 중순부터 발생하기 시작해 장마기를 지나 팔, 구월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급속하게 증가합니다. 특히 빗물에 의해 균이 전파되므로 여름철 장마 때 폭우와 태풍에 의해서 많이 발생합니다. 아, 이 두 가지 병은 세균성 병으로 한 번 걸리면은 고추 농사를 폐농으로 몰고 가는 무서운 병이기 때문에 미리 예방하고 발병 초기라면은 신속하게 대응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마 중에 역병과 탄저병 예방과 치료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추 농사를 짓고 계신 분이라면은 이 영상을 놓치지 마십시오. 역병은 고추를 재배할 때 가장 무서운 병입니다. 잦은 비와 장마 등의 다습한 조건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노지에서는 유월 초순부터 발생하여 칠월과 팔월에 장마기에 널리 확산됩니다. 역병의 균은 토양 내에 생존하다가 세찬 비바람에 흙이 패기, 패이면서 역병의 균이 노출되고 노출된 균이 고추나무에 튀어오르면서 주로 감염이 됩니다. 고추가 칠월 중순 정도가 되면 아주 예쁘게 자라서 열매가 주렁주렁 달리게 되면은 아, 이때까지 고추를 가꾸면서 고생한 농부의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고추 한 포기가 시들시들 말라 죽어갑니다. 이때 초보 농부들은 원인이 무엇인지 몰라서 애를 많이 태웁니다. 그런데 하루 이틀 지나면은 이 병은 옆으로 퍼지면서 차례로 고추가 죽어갑니다. 역병은 한 번 발병하면은 치료가 쉽지 않은 병입니다. 그래서 발병하기 전에 예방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빨리 손을 쓰지 않으면은 고추밭 전체에 퍼져서 정말 폐농할 수밖에 없는 그런 병이 역병입니다.
아, 탄저병은 역병과 더불어서 고추에게 큰 피해를 주는 병으로서 알려져 있습니다. 탄저병 역시 열매가 맺히기 시작하는 유월 중순부터 발생하기 시작해서 장마기를 지나 팔, 구월 고온 다습한 조건에서 급속하게 증가합니다. 특히 빗물에 의해 균이 전파되므로 여름철 장마 때 폭우와 태풍에 의해서 많이 발생합니다. 주로 열매에서 증상이 나타나지만은 간혹 잎과 줄기에 발생하기도 합니다. 아, 기름방울 같은 연녹색의 작은 반점이 생기고 점차 둥근 무늬로 확대되는데 병이 진전되면은 움푹 들어간 궤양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탄저균은 장기간 토양에서 생존하는 것이 가능해서 작물에 쉽게 감염을 시키고 과습 시 발병 후 이십 분이면은 고추밭 전부를 감염시킬 정도로 무서운 전파 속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발병 요인은 고온 다습이 가장 큰 요인인데 보통 이십육 도 이상의 고온과 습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조건에서 심하게 발생합니다. 탄저병과 비슷한 증세를 나타내는 병이 또 있습니다. 날씨가 가물어서 칼슘 부족 시 나타나는 증상으로서 고추 끝이 붉게 물들면서 썩는 현상입니다. 이것이 칼슘 부족 현상입니다. 그러나 탄저병은 아, 고추 가운데 반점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아, 지금 아, 이 고추가 아, 지금 끄트머리가 이렇게 됐는데 이 고추는 왜 이런 증세가 나타나느냐? 이것은 지금 칼슘 부족 현상입니다. 칼슘 부족. 아, 이들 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고추를 심기 전이라면은 밀식과 연작, 토양 조성 등 여러 가지 선택 방법이 있지만은 지금은 그런 방법을 선택할 여지가 없습니다. 현 상태에서 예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들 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지면과 가까운 곁가지와 잎을 제거해서 일단 통풍이 잘 되도록 해줘야 합니다. 통풍이 잘 되게끔, 통풍이 잘 되게끔 해야 합니다. 예. 그리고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배수로를 정비를 해 주어야 합니다. 만약 고추 밭고랑이 가운데가 낮아서 물이 고인다면은 흙을 채워서 경사로를 잘 만들어서 비가 그치면은 밭고랑에 물이 고여 있지 않아야 합니다. 역병 같은 경우 병든 포기를 발견해서는 증세가 없는 근처 몇 포기까지 즉시 뽑아서 불태우거나 고추밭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곳에 폐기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급속하게 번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장마가 끝나고 난 다음 방제를 하려고 하면은 너무 늦습니다. 장마 중에 하루라도 어, 비가 그치면은 방제약을 살포를 해야 합니다. 고추 농사를 전업으로 하는 분들은 비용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일반 농약을 쓰지만 주말 농장에서 풋고추를 수시로 따먹는다면은 친환경 농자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할 만한 제품은 어, 나라바이오에서 나오는 모두싹과 모두싹균을 추천을 합니다. 증세가 없는데 예방 목적이라면은 물과 천 배, 어, 뚜껑으로는 한 뚜껑을 타시고 증세가 있어 치료 목적이라면은 오백 배, 뚜껑으로 두 뚜껑을 타야 합니다. 그리고 모두싹균은 오백 배, 역시 두 뚜껑을 탑니다. 아, 삼 일 간격으로 세 차례 정도 엽면 시비하면 됩니다. 이렇게 친환경 농자재를 사용할 경우 살포하고 나서 풋고추를 바로 따먹을 수가 있습니다. 장마철에는 비가 계속 내려서 약을 칠 기회를 잡기가 쉽지 않지만은 하루 이틀 정도라도 비가 그치고 해가 나온다면은 약을 치는 것이 좋습니다. 해가 났을 때 약 마르는 시간은 보통 여섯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때는 일반 농약, 농약을 사용하든 친환경 농자재를 사용하든 꼭 전착제를 함께 혼합을 해서 살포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작물에 잘 붙어서 농약 뿌리는 그 효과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아, 약, 아, 역병과 탄저병 예방과 치료제로 또 하나의 제품을 소개합니다. 제타 비료입니다. 제타 비료는 독성이 전혀 없는 친환경 비료로서 오 세대 비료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제타 비료는 현재의 방제 방법을 개선하고 기존의 세균의 독성으로 대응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없는 방법과 전혀 다른 차원에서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작물이 섭취 시 스스로 항원, 항체, 화합물의 형성이 되게 함으로써 강한 내병력으로 작물 스스로 질병을 퇴치하는 면역력을 길러주는 제품으로 개발된 제품입니다. 제타 비료는 농약이 아니며 친환경 비료입니다. 살충제의 삼십만 배에 해당하는 맹독성의 유기합성 농약인 제초제를 중화시켜 무력화, 무력화시킬 정도의 놀라운 독성 중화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뛰어난 면역체계를 갖추어서 유독물질을 흡수하고 결합하여 작물을 해독하고 정화시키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직 이 제품을 사용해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고추 전업농 하는 분들이 이 제품을 사용하고 효과가 입증되어서 추천한 제품입니다.
여러분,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애써 가꾼 고추 역병과 탄저병에 걸리지 않도록 미리미리 예방하여 고추 농사 올해 대풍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고추 역병과 탄저병 예방과 치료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